전반적인 증시 날씨를 알려드리는 마켓 웨더입니다. 지난 한 주간 길게도 이어졌던 강추위가 물러나면서 오늘 공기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뉴욕 증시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어제와 오늘 장 초반까지만 해도 국내 증시 한기가 돌았는데요. 오전 10시경 한국은행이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다는 소식이 나온 이후 그래도 조금씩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업종과 테마별 날씨 보시면요. 업스테이지 관련주들 어제 시간외 거래에 이어 오늘 정규장에서도 따뜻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AMD가 업스테이지에 대한 투자와 중장기 파트너십 구축을 추진하고 있고 투자의 전체 규모가 1억 달러를 넘어설 것이란 소식이 전해지면서 컴퍼니케이, 스톤브릿지 벤처스, SK네트웍스, 딥노이드 등과 같은 종목들 장 초반 강했는데요. 지금은 음봉의 흐름 그린 종목들 많다는 점 참고하셔야겠고요. 다음 달 말 한중일 외교장관 회의가 일본에서 개최가 되고 중국의 문화사절단이 한국 방문을 예정에 두고 있는데요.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 속에 엔터와 게임주 역시 오늘 맑습니다. 미국이 중국 선사 견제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국내 해운주들 맑게 드러나 있고요. 유리기판 관련주 안에서는 태성과 한빛레이저 두 자릿수대 급등, HB테크놀로지와 켐트로닉스, YC캠 등도 상승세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동안 임시 조직으로만 존재했던 양자기술 담당 조직이 정식으로 출범하게 됐습니다. 과기부 산하의 양자 전담 조직이 신설된다는 소식에 오늘 한울소재과학 상한가에 안착해 있다는 점까지 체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종목별 날씨입니다. 첫 번째 맑은 종목은요, 한빛 레이저입니다. 삼성 SDI가 현대자동차, 기아와 협업을 통해서 고성능 로봇 전용 배터리를 공동 개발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삼성 SDI, 현대차, 기아의 레이저 제조 장비를 공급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받으면서 오늘 구름 한 점 없이 쾌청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코스맥스인데 이 종목 역시 맑습니다. 지난해 인디 브랜드의 성장과 K-뷰티의 수출 호조에 힘입어서 연간 매출액이 사상 처음으로 2조 원을 넘기는 등 호실적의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종목은요, 연일 신고가를 이어가면서 뜨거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오늘도 52주 신고가를 경신, 어느덧 70만 원 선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오늘도 다올 투자증권 등의 증권사에서 막대한 수주 파이프라인으로 수주 모멘텀이 계속 이어질 것이라며 기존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 맑은 하늘을 전망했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셀리버리인데요. 지난 2018년 국내에서 최초로 성장성 특례 상장 방식으로 코스닥 시장에 입성을 했습니다. 상장 이후 코로나19 치료제, 파킨슨병 치료제 등 신약 개발에 나서면서 한때 쾌청한 날씨를 보이기도 했었던 종목인데요. 다음 달 7일 상장 폐지에 따른 정리 매매에 돌입을 하면서 동전주로 추락, 오늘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시예보 전해드렸습니다. 마켓 웨더였습니다.